네, 안녕하십니까. 느티나무 쉼터 김예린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트위스트를 추면서 건강도 챙기고 스트레스는 팍팍 날려버릴 수 있는 건강 댄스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시작해 볼까요? 네, 건강 댄스를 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먼저 시작해야 되는데, 스트레칭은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많이 찍었으니까 참고하시고 몸을 충분히 풀어주신 다음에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건강 댄스 시작하기 전에 제가 또 포인트를 잡아 드릴 거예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트위스트를 통해서 건강을 챙긴다고 했잖아요. 자, 트위스트는 다 아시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트위스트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음악은 좀 비트가 빠르니까 몸을 좀 실어서 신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으로 전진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킥. 요게 포인트예요. 요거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라는 음악에 맞춰서 건강 댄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음악에 맞춰서 몸을 흔들어 보세요. 신나게 즐기시고. 하나, 둘, 시작. 속에 박수. 눈만도 영원히 약속하며 외로운 내 지쳐 내 곁에 외로운 입술처럼 오늘도 추억 속에. 네, 잘 따라 하셨나요? 예, 앞으로도 영상 많이 많이 보시고 스트레스도 팍팍 날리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